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괴한다고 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가 더 있어야겠습니다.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저희 쪽 지진학자 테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상대는 프로토스 종 실험에 쓸 생체 물질 많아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점막 없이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를 한 모양이군요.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또 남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의 일꾼들이 빨리 수정을 채취해야 안정화 장치를 가동할 수 있을 텐데요. 채취가 시작되는 대로 바로 소식 이어드리겠습니다. 새로 들어온 소식에 따르면 이제 남은 시간은 이 분이라고 합니다. 아, 사령관들이 좀 더 분발해 줬으면 좋겠군요.
변이했습니다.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재생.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수정을 수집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아, 이런 의문이 드는군요. 발레리안 황제는 혹시 동맹을 잘못 고른 건 아닐까요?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력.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변이 완료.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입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시청자 여러분, 사령관의 공중 유닛들이 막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네, 사고 영상이 준비된 것 같은데요. 같이 한번 보시죠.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대 괴수, 저그 최대 생물체, 강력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거대 괴수 진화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용암용이 오늘 자치령 동맹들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군요. 과연 진짜 불을 내뿜는 괴물은 누구였을까요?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동맹 기지 우리 병력 변화석과 마주쳤습니다. 동맹 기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전히 일꾼들이 수정을 수집해 안정화 장치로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어, 바라건대 늦지 않게 수정을 가져왔으면 좋겠군요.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대단하군요. 우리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정화 장치가 칠십오 퍼센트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사령관의 공중지원 병력이 용암 불길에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베스핀
아, 눈 뜨고 볼 수가 없군요. 아, 당연하지. 카메라 계속 돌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호기심에 은폐하고 있다. 익숙한 행위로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보급품이 가득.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마침내 우리가 이를 바로잡았다.